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체스닷컴의 새로운 기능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바로 베스 하먼과 경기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뭐 실제로 하는 건 아니고 가상의 일단 베스 하먼과 경기를 하는 건데, 어, 체스닷컴에 이 컴퓨터와 경기하는 기능이 있어요. 보시면은 되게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벨도 좀 다르고 또 이제 이 캐릭터마다 사용하는 오프닝도 다르고 이제 경기 플레이 스타일도 다르고 엄청 공격적인 선수도 있고 엄청 이제 수비적인 선수도 있고, 그래서 이 선수들과 이제 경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가상의 캐릭터들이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컴퓨터가 그러니까 무작정 센 것만이 아니라 뭐 사람이 하는 실수를 똑같이 비슷하게 하기도 하고 해서 되게 어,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제 베스 하먼 캐릭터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넷플릭스 시리즈죠. 퀸스 갬빗에서 나오는 베스 하먼과 실제로 뭔가 경기하는 느낌을 가져볼 수 있게끔 일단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보시면은 이제 나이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그리고 이제 그 입양이 된 후 십오 세 이후, 그 다음에 이제 세계적인 선수가 되기까지 해서 실제로 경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덟 살짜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선택을 누르고, 그러면 이제 흑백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 어, 도전은 말 그대로 얘랑 일 대일로 뭐 아무런 도움도 받지 않고 경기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친절한 모드라 그래서 이제 무르기를 세 번까지 할 수 있고, 또 이제 힌트를 세 개까지 받아볼 수 있는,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에서, 어, 어떤 수가 최선인지 컴퓨터가 이제 알려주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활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도움받는 모드는 모든 도구, 그러니까 컴퓨터가 막 도와줍니다. 자, 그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죠. 도움받는 모드로 플레이. 자, 그러면 이제 막 화살표를 알려줘요. 좋은 수들 잠깐 이제 지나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컴퓨터 라인들 어떤 게 좋은 수인지. 자, 그러면 일단 중앙을 한번 잡아봅시다. 이 폰을 올려가지고. 자, 그러면 상대가 두겠죠? 자, 베스 한번 이 꼬맹이가 뒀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수가 좋을지 한번 힌트를 한번 받아봅시다. 여기 보시면은 이 전구 모양 꼭 누르면 아, 어떤 수가 제일 좋구나 라고 알려주거든요. 자, 이러면은 이제 이걸 따라 두면 되겠죠. 자, 그리고 상대가 수를 두는데 어, 지금 폰을 공격을 했어요. 자, 공격을 받았으니까 아, 이걸 지켜라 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컴퓨터가. 그러니까 이제 비숍을 나가서 한번 수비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뭐 좋은 수들이 많은데 뭐 공격하는 것도 좋고요. 일단 최선의 수를 한번 딱 눌러보죠. 그럼 아, 나이트가 나가는 게 좋다 라고 하니까 전개하고 이렇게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베스 하먼과 경기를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어 이제 처음에 이제 체스가 좀 익숙하지 않을 때 이런 걸 이제 연습할 수도 있는 이제 기회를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한번 해봤고요. 보시면은 그러니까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일 단계부터 가장 낮은 레벨부터 하나하나 이제 올라가 봤거든요. 근데 여기 그 이천사백, 레이팅 이천사백이 넘어가니까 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고전을 하다가 그 이제 제일 높은 이제 그랜드 마스터 레벨 경기를 거의 한 열 판 하다가 이제 마지막 한 판 이겼나? 그래서 이제 한 판 딱 이기고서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처음부터 해서 차근차근 일단 <laughs> 경기를 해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컴퓨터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거든요. 제가 링크를 아래쪽에 걸어둘 테니까 그거 타고서는 일단 경기 해보실 수 있습니다. 어, 아직 앱에서는 반영이 안 돼서 이게 이제 막 나왔거든요. 이제 다음번 그 앱 업데이트에는 아마 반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곧 앱에서도 일단 즐기실 수가 있고, 어, 이, 처음에 이제 체스 배우면 저도 그랬고 이제 다른 사람과 경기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그런데 이제 컴퓨터와 좀 이제 연습을 먼저 좀 하고서는 그 다음에 뭐 이제 제가 하는 체스 그 일 호 토너먼트나 다른 경기를 참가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재밌는 요소로 또 베스 하먼과 실제로 경기를 또 해볼 수 있다는 거, 일단 그걸 좀 알려드리면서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요 소개는 좀 마무리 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체스 콘텐츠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